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이명우의 도정일기 시청자 여러분, 올해는 신축년이네요. 어, 신축년 새해가 밝은 지도 벌써 한 열흘쯤 지났습니다. 네, 이제 좀 게을러서 그런지 이제야 처음으로 시청자 여러분께 예, 다시 인사드리게 됐습니다. 우리 저 옆에, 옆에 계신 분은 굿뉴스 삼육오 송경화 대표님이십니다. 그 점심 식사 맛있게 하셨나요?
네.
어, 뭐 드셨어요?
용왕님도 못 드셨다는 뭐 그- 그런 예.
아, 용왕님도 뭐 토끼? 간? 어, 용왕님이 그렇죠.
예.
근데 용왕님이 왜 그 토끼간을 먹으려고 그랬을까? 눈이 안 좋으셨나? 간이 눈에 좋다고 하더라고, 토끼간이.
예. 눈에 좋다고 하더라고요.
예.
예.
그리고 어, 여하튼 뭐 연초에 토끼탕을 드신 거죠.
그때 예. 예.
토끼탕을 드시고 활짝활짝 올해는 좀 열심히 뛰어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예.
자, 오늘 이제 첫 번째 얘기가 작년에 이어서 따끈따끈한 뉴스는 아니에요.
네.
어, 좀, 좀 따끈따끈한 뉴스는 아닌데, 여하튼 뭐 작년에 이어서 보니까 이제 또 우리 송 기자님께서 그 천안시의회의 그 예산 삭감에 대해서 계속 이렇게 취재를 하셨던 걸로 알고 있습니다.
예. 예. 네. 예.
천안시의회가 그 이천이십 년 전국 우수축제로 선정이 됐지만 그 이제 이 코로나라고 하는 사태를 맞아서 결국은 그 못 열게 됐었죠.
예. 예.
이천이십 년도에는. 근데 이천이십일 년도에도 그 예산을 전액 삭감을 시켰단 말이에요.
예. 예. 예.
근데 그때 이유가 뭐였죠?
이유가 본인의 지역구로 그 축제장 장소를 근본적으로 이제 그 그게 이유였지만 그 그분들이 핑계를 댄 거는 민생을 핑계를 댔었죠.
아, 그건 이제 그건 근본적인 이유고. 어. 그렇죠.
예, 예.
민생, 민생이라고.
민생을.
아. 민생을 챙기시는 분들은 민생 어디 가서 배워오나요?
예. 국외 연수 가서 배워왔죠.
아, 그렇죠. 그런가요? <laughs> 그러네요. 예. 민생을 챙기시고 코로나 때문에 이 저 동네에서 축제 못 하시겠다는 분들이 해외 연수를 가신다고 본인들은 예산 다 책정했죠.
예. 예. 했습니다.
심지어 뭐 일부에서는 좀 늘려달라고까지 했다고 하던데.
예, 예. 뭐 연수비가 부족하다.
그러니까 뒷, 뒷얘기가 아니고 속기록인가요?
예.
거기 보면은 연수 희망 지역이 나옵니다.
예. 예.
근데 그 연수 희망 지역이 이제 천안시하고 자매결연을 맺은 지역 중에서 못 가본 데가 있다.
예. 예. 브라질, 터키.
이러면서 이제 브라질하고 터키 이곳을 됐는데, 사실은 브라질 너무 위험하지 않나요?
예. 위험하죠.
제가 알기로는 이제 브라질이 지금 현재 코로나 이 확진 저기에서 세계 삼 위입니다.
예. 예. 예.
하루에 육만 오천 명 정도, 어, 어제 기준입니다.
예.
어제 기준.
예, 예.
어제 기준으로 육만 오천 명 정도. 터키가 구천오백 명, 만 명 가까이 돼요.
예.
그러니까 브라질은 세계 삼 위, 터키는 세계 칠 위입니다.
예, 예. 예. 예.
이 발생 확진자, 지금까지 발생된 확진자를 보면 그런 지역으로 연수를 떠나시겠다.
그렇습니다. 예, 예.
아, 이거 용감하신 분들이에요. 제발 갔으면 좋겠습니다. 그런 분들 거기로. 어?
예. 갈 수 있는 데는 갈 수, 갈 수 있도록 해달라고 이렇게 부탁까지 하더라고요.
아니 그, 그러니까 하여간 대단하신 분들이에요.
예.
어떻게 이렇게 또 그런 곳을 이렇게 딱 찍어서 가시려고 했는지 참.
예. 예. 자매 도시니까, 어, 자매 도시 개념으로 이제 가, 가보겠죠.
어, 그러니까 뭐 자매 도시도 좋고 하지만 그 소위 말해서 민생 때문에 에, 지역 그, 그 축제가 또 대한민국 우수 축제죠.
음. 예.
어, 축제는 못한다 라고 하시고 본인들은 저 해외 연수를 가겠다.
그렇습니다. 예. 본인들의, 예. 그거는, 예. 그런 가겠다고 하는 거는 앞뒤가 맞지 않는 이야기죠.
음, 좋은 얘기로 연수죠. 좋은 얘기로. 어.
예.
나쁜 얘기로 하면 해외 나들이죠.
관광.
나들이.
예.
음, 나들이를 가까운 데 가긴 좀 뭐하니까 좀 멀리 좀 가보겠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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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다.
아마 브라질을 제대로 갔다 오시려면은 그 예산 갖고 좀 부족하지 않을까요?
예산에 맞춰서 가겠죠.
예산에 맞춰서 가려면은 배 타고 가야 될 것 같은데.
예.
그 하여간 브라질,
예, 어쨌거나 뭐 예산이 크고 많고가 중요한 게 아니라 민생을 생각해서 축제 뭐 이런 거는 아직 코로나가 어떻게 될지도 모르는 상황에서 그거 이제 뭐 종식이 안 될 거다 이렇게 해서 이제 그 예산을 삭감했는데 본인들이 해외 연수 가는 거는 전에 그 반영을 한다는 거는 앞뒤가 안 맞는 이야기죠.
어, 예, 음, 음, 예, 예. 그러니까 뭐 저기 천안시의회 의원, 의원님들은 이 코로나가 무서워서 가까이 안 옵니다. 어, 제가 알기로는 그 뭐 그렇게 무서운 사람들한테 코로나가 오겠어요.
그렇습니다. 예.
어, 코로나도 싸가지가 있는 건데.
그렇습니다. <laughs> 그리고 또, 예.
여하튼, 예.
그리고 또 뭐 계속 긴축 예지- 재정 이야기를 하게 되는데 오늘 이제 거기 우리 대통령님께서 신년사에서도 확장 재정을 투입해야 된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는데 천안시 의회, 의회에서는 긴축 재정을 해야 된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또 현수막이 하나 걸렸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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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오늘 저기 예, 예.
아, 빚이, 빚이 있다고?
며칠 전에 예, 빚이 저기 뭐 어?
예.
얼마 있는데 살림살이 아껴서 쓰겠다 이렇게 이야기하는데 그 빚이 왜 생겼겠습니까?
음. 음.
천안시가 살림을 잘못해서 생긴 빚이 아닙니다.
그렇죠. 예.
예.
그리고 뭐 제가 알기로는 이분들이 천안시의회가 전에는 불과 반년 전이죠. 불과 반년 전. 반년 전에는 이 여당 시장, 여당 의회였어요.
예.
그랬다가 이제 시장이 다, 다른 당에서 됐잖아요.
예.
불과 이, 이분 하신 게 육 개월밖에 안 되잖아요.
그렇죠.
근데 이분이 공약했던 사항에 대해서 다 쉽게 얘기하면 예산을 삭감해요.
예. 예.
뭐 몇 가지 공약 사항들에 대해서 완전 백 퍼센트 삭감을 시켜요.
예.
그러면서, 어, 이게 불요불급한, 음, 그 예산이다.
예.
그래서 삭감시켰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하는데, 자, 그렇다면
예. 예.
그 시기에 그 며칠 뒤에 시장 취임하고 며칠 뒤에 시의회 의장도 또 이제 새로 뽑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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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후반기 예, 예.
예, 후반기 의장.
예, 예.
후반기 의장이 뽑히면서 공약, 나는 의장이 공약한다는 건 좀 웃기기는 한데, 하여간 의장이 이제 공약을 해요.
예, 예. 또 공약을 또 한 게 있습니다. 저도 아, 저도 저도 그랬습니다. 예. 예, 예.
어, 시의회가 주체가 돼서 시민들 위한 잔치를 하겠다.
예. 그렇습니다.
음악회를 열겠다.
예, 예. 코로나 때문에 힘든 뭐 시민들을 위안한다.
어.
뭐 예, 그를 위로한다.
예.
뭐 이제 이런 걸로 했어요.
글쎄, 그, 그 잔치에 누가 참석할지는 모르겠는데, 예, 그 시청 안에 있는 봉서홀에서, 예, 거기서 그 음악회를 열겠다.
예. 봉서홀에서 합니다. 예. 예.
그래서 그것처럼 좋은 또 정책이 없다. 박수 쳐가면서 통과를 시켰어요.
예, 예. 예.
참.
봉서홀이라고 하는 그 밀폐된 공간에서 하는 거는 통과를 시켜주고 또
음. 아, 시의회가 할 때는 코로나가 종식됩니다.
아, 예.
아, 천안시가 할 때는 코로나가 만연돼서 절대 축제 같은 거 못하고, 시의회가 할 때는 연수도 갈 수 있고, 해외가 뭐 거기 칠백만 명인가가 그 확진자예요.
예. 예.
브라질.
예.
그래도 시의회가 가면 코로나가 무서워서 안 온다니까. 그 다음에 시의회가 음악회를 열면 코로나 절대 어, 거기 근접을 못합니다.
그렇게 예. 그렇게 이해를 해야 되는군요.
예, 코로나하고 시의회하고 아주 자매결연 맺었어요.
예.
그래서 내가 하면 니들 절대 오지 마.
예.
이런 관계죠.
예. 이 시민들이 시민들이 좀 알 필요가 있습니다.
어, 그렇게밖에 이해가 안 돼요. 본인들이 하는 거는 코로나하고 무관하게 다 하고, 시가 하려고 하면 코로나 때문에 안 되고, 그러고 그 예산 빼다가 민생이라고 예비비로 집어넣고,
예. 네. 예. 그렇습니다. 예. 예.
그렇게 해야 된다고도 강조를 하고.
그러면서 또 하나 코로나 때문에 그 기채 발행한 게 있죠.
예. 예.
그래서 빚을 지죠. 천안, 천안시가.
그렇습니다. 예, 예.
그런데 그 빚이 마치 육 개월 시장 한 분이 다 진 빚이냐 그렇게 얘기를 하죠.
그렇습니다. 예. 그 사실을 좀 그 우리 시민들 좀 아셔야 되는데, 이제 예, 예.
시민들이 좀 아, 아셨으면 좋겠는데,
그, 그것도 이제 설명을 좀 지난번에도 설명을 드렸지만 한 번 더 말씀을 드리면, 예, 한 번 더 설명을 좀 해주시죠.
아, 예, 예. 그러니까 이 저 지금 뭐 국가도 올해 오늘 뭐 대통령 신년사, 신년사에도 나왔지만은 다행입니다.
그, 예, 예. 예.
국가에서는 그래도 긴축재정한다고 안 해서 국가가 나서서 확대 재정을 하고 그래야 경제가 산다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천안시의회에 계신 분들은 지금 긴축재정을 해야 될 때다.
예. 예, 예. 예.
확대재정, 적자재정을 하면 안 된다.
그렇습니다. 예.
이러면서 허리띠를 졸라서 예산을 이런저런 데다 쓰지 말고 예비비로 뒀다가 이걸 뭐 민생을, 민생을 어떻게 위해서 쓴다는 거예요?
예. 예. 어떻게 해야 되는지를 모르는 거죠.
어, 또 뭐 저 재난지원금 주는 건가요?
예. 그거는 그분들 머릿속에 있으니까 뭐 어떻게 해야 될지는 모르죠.
내가 볼 때 그런 머리는 안 돌아갈 것 같아.
확대 재정이라고 하는 것은 예, 예.
천안시 예산만 가지고 재난지원금 잘못 줬다간 천안시 정말 망합니다.
그렇습니다.
예, 국가에서 좀 저기 해주고 도에서도 해주고 뭐 이래서 거기에 어떤 그 소위 이 그걸 뭐라 그래요?
예. 예.
에, 조인하는 거죠.
예.
서로 몇 프로씩 이렇게, 어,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는 건 몰라도 천안시 재정만 가지고서 어떤 재난지원금을 낸다든가 하는 건 아니죠.
협약. 예, 예. 예. 예.
천안시가 작년에 참 어려웠습니다. 코로나도 코로나지만 수해를 입었어요.
예, 예. 수혜 입었죠. 예.
그때 발행한 기채 뭐 그 국가가 특별재난지원금을 하긴 했지만 그 기초단체에서도 부담해야 될 부분 이런 것들이 있기 때문에 발행한 기채를 마치 행정을 잘못해서 어, 빚을 졌다.
예. 그렇게 오인할 수가 있죠. 예. 그렇게 오인하게 만들었죠, 또.
그러니까, 그러니까 옛날 나라님이에요. 어, 옛날에 비 안 오면 나라님이 욕 먹어요. 또 홍수나도 욕 먹어요. 그러니까 수해 난 거 전부 다 시장 탓이야.
예. 예. 그런데 그 발행처가 예.
그러니까 그 정도 되면 천안시장님이 굉장히 힘이 좋은 거예요. 하나님하고 굉장히 가까운 거예요. 어? 어떻게 시장 맘대로 수해가 나게 할 수 있어요?
예.
그러니까 참 말도 안 되는 그런 말로 정말 시장이 하고자 하는 거에 발목 잡기.
예. 거기에 예. 거기에 투입될 돈이 예, 예.
뭐 요즘 보면은 흔히 이제 여당이 야당한테 발목 잡지 말아라 이러는데 여기 천안시가 그 짝입니다.
예. 예.
천안시가 제가 알기로 열여섯 명의 의원이 있고 여당에, 야당에 아홉 명의 의원이 있어요.
예. 예.
이거 무조건 뭐 표대결하면 무조건 지고.
그렇습니다.
그러니까는 저 이제 의회 그 열여섯 명이 우물딱 주물딱 하는 거죠, 다.
예.
어, 그러면서 시장이 뭐 하려고 하면 안 돼, 안 돼, 안 돼.
예.
어? 그리고 우리가 뭐 하려고 하면 그 뭐 논의 거칠 것도 없이 그냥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예, 그렇습니다. 그리고 지방채 발행이 뭐 꼭 그 저기 뭐 살림을 잘못해서 현실적인 뭐 저기 그런 어떤 오인이 될 수 있는 부분인데 사실은 코로나 때문에 이제 들어 지금 게, 계속 설명해 주셨지만 거기에 이제 그 사업하려고 했던 그 돈을 돌려서 이제 이렇게 재난지원금을 주고 수해 특별 재난지원금으로 나가고 뭐 이제 이런 부분에 대해서 지방채를 발행하는 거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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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 사업을 해야 되기 때문에 사업을 해야지만 경제가 회복이 됩니다.
음,
사업을 안 하는데 일자리도 없을 뿐더러 어디 저기 그 경제적인 어떤 도움 받을 수가 있는 데가 없거든요.
음.
그래서 이제 그래서 지방채를 발행하고 하는 건데 마치 이게 무슨 그 큰 무슨 큰일 날 일인 양 이렇게 호도하는 거는 예.
그렇죠. 음, 음. 아니 뭐 전부 다 뭐, 어, 지금 천안시가 하는 모든 일이 다 잘하고 있다라고 할 수는 없겠죠.
예. 그렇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예, 예.
하지만 기본적으로 해야 할 일, 해야만 할 일, 이런 것들에 대해서 정말 <laughs> 말도 안 되는 이유로
그렇습니다. 예. 예.
이게 발목 잡기죠. 발목 잡는 거 아닙니다.
그렇습니다.
이 시, 시정을 전부 다 거꾸로 넘어뜨리려고 하는 거지.
그, 그, 그렇습니다.
이거는 단순히 발목만 잡는 것 같으면은 괜찮은데 시장 한번 발목 잡는다고 그래서 뭐 저희가 되겠습니까?
예. 예.
그게 아니라 시정 전체를 망가뜨리고 있는 거예요. 이거는 몇몇 사람이.
그렇습니다. 예.
나 이게 다 그게 예를 들어서 그 사람들의 당론이다.
그렇습니다.
참 웃긴 당이죠. 투표 결과를, 투표 결과를 보니까 십육 대 구 이렇게 나왔던데, 그러면은 이 우리 천안시의회 의원들의 머릿속에는 시민은 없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그게 투표 결과가 예. 그렇게 한, 그렇게 한다고 그러면 그건 당론으로 봐야 되는 거죠. 그렇게 봐야 되죠.
두 개 중에 하나입니다. 하나는 스폰지만 있든가 아니면 당만 있든가.
예. 예. 예.
그게 시민을 위한다면 어떻게 그런 결정을 내려요? 한 사람이라도 내 반대를 했다면 이해합니다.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전원이, 어, 전원이 긴축재정하자, 전원이 그 예, 예산 삭감하자.
전원이. 음. 예.
이래.
그럼에도 불구하고 또 한 뭐 개인의 의견이다 이런 식으로 또 변명을 해요.
그리고 뭐 자기가 훌륭한 의견들입니다. 어떻게 열여섯 명이 똑같이 의견을 낼 수 있는지 나는 에, 우리가 다섯 사람, 세 사람은 좀 저기 하고 다섯 사람만 모여도 의견이 다 틀린데, 에, 그렇게 열여섯 명이 일사불란하게, 음, 잘못된 길을 갈 수 있는지 알 수가 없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예. 예. 예.
여하튼 천안시의회, 아, 더 이상 시정 발목 잡는 논리도 없고 말도 안 되고 엉뚱한 핑계 대지 말고 당이 비록 틀리다 하더라도 시민을 보고 좀 가주시기 바랍니다.
예. 예.
어, 시장과 본인이 시의원들이 당이 틀리고 해서 그건 저 당쟁, 정쟁을 해야 될 거고, 시민을 위한다면, 시정을 위한 길이라면 한 길을 가줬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예. 예. 예.
자, 이명우의 도정보기 오늘 이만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